여러분, 저도 잘하는 음식이 하나 있습니다. 달걀 프라이인데요. 웃으시는데 이게 한 번에 하나 붙이면 이게 되게 쉬운 거예요. 그러나 한 번에 여러 개를 붙이면 이게 난이도가 높아집니다. 왜냐하면 달걀이 막 뒤섞여가지고 모양이 다 틀려져요. 그러면 못하는 거예요. 그런데 여러분, 신기한 게 있습니다. 달걀이 싱싱하잖아요. 대충 해도 뒤섞이지 않습니다. 우리는 여기서 하나님이 세상을 창조하신 그 생명의 원리 하나를 배우게 됩니다. 자아가 건강한 생명은 절대로 타인이나 환경에 매몰되지 않는다는 거예요. 그러나 세상과 우리 안의 욕심은 우리가 건강한 자아로 살아가지 못하도록 방해합니다. 잉그리드 버그만이라고 하는 여배우가 주연한 이 가스등이라고 하는 영화가 있습니다. 내용이 이런 내용입니다. 상속녀의 유산을 노린 한 남자가 상속녀에게 접근해서 결혼합니다. 그때부터 상속녀에게 이상한 일이 일어나는데요. 물건이 자꾸 없어져요. 그리고 자꾸 잃어버려요. 그러다 보니까 나중에 건망증에 시달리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상속녀가 무엇인가를 보고 생각을 하면, 그리고 판단을 하면 그때마다 남편이 당신이 잘못 본 거다, 당신이 잘못된 생각을 한 거다, 당신이 헛것을 본 거다 라고 하면서 상속녀의 생각과 판단을 부정하고 점점 정신 이상자로 몰아갑니다. 사실은요, 여자가 정말 이상한 게 아니고 남자가 밤마다 이 가스등을 희미하게 켜서 모든 것이 환각인 것처럼 착각하게 만든 거예요. 이 영화 때문에 가스등 현상이라고 하는 심리학 이론이 등장합니다. 자신의 이익을 위해 누군가를 지배하려는 모든 욕구와 행위를 가스라이팅이라고 말합니다. 오늘날 사회에는 지배하려는 자와 지배당하는 자가 있습니다. 지배하려는 자는 자기 뜻대로 하기 위해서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않죠. 그리고 모든 상황을 자기 중심적으로 해석하고 자신의 생각을 강요합니다. 그게 지배하려는 자의 특성입니다. 그리고 지배당하는 자가 있는데요. 늘 내면의 여러 이유와 환경 때문에 그 영향을 받아서 앞으로 나아가지를 못해요. 늘 이유가 있고 또 환경의 영향을 자주 받아요. 나아가지 못합니다. 그리고 걱정과 두려움에 자주 지배당해서 아무것도 못하는 그런 특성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게 지배당하는 자의 특성입니다. 우리는 어떤 사람에 속할까요? 우리는 두 가지 속성을 다 가지고 있습니다. 이 두 가지 속성을 가지고 살아가면, 아니 하나의 속성만 가지고 살아가도 어떤 결과를 초래하는지 결론부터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21절, 지배하려는 자, 지배당하는 자, 이런 마음으로 살아가면 어떤 결과를 우리가 초래하게 되는지 21절 우리 함께 읽겠습니다. 하나님 앞에서 네 마음이 바르지 못하니 이 도에는 네가 관계도 없고 분깃될 것도 없느니라. 여러분, 이 분깃되다라고 하는 이 단어는요, 클레로스라고 하는 단어인데요. 이 클레로스는 하나님의 자녀로서 상속받다라고 하는 뜻입니다. 그러니 이 말은 하나님의 자녀로 복받기 어렵다라는 뜻이에요. 본문의 시대는 기독교인에게 엄혹한 시대였습니다. 스데반이 처형당해 죽을 만큼 예루살렘 교회는 심각한 박해를 받고 있었습니다. 경건한 신앙인들은요, 박해를 피해서 각지로 흩어졌습니다. 경건한 신앙인이었던 빌립은 사마리아로 갔습니다. 사마리아 지역은요, 하나님 신앙의 정통에서 완전히 벗어나 있는 지역이었습니다. 평소였다면 경건한 신앙을 가지고 있는 사람이라고 한다면 절대로 사마리아에 가지 않습니다. 그러나 기독교 박해가 빌립을 사마리아로 가게 만든 거예요. 하나님은 이 기독교 박해를 통해서 사마리아를 위한 일을 시작하셨습니다. 6절, 7절 말씀을 우리 연이어서 함께 읽겠습니다. 무리가 빌립의 말도 듣고 행하는 표적도 보고 한 마음으로 그가 하는 말을 따르더라. 많은 사람에게 붙었던 더러운 귀신들이 크게 소리를 지르며 나가고 또 많은 중풍병자와 못 걷는 사람이 나으니라고 되어 있습니다. 사마리아 사람들에게 더러운 귀신이 붙어 있었는데 이렇게 표현하고 있거든요. 근데 이 더러운 귀신이라고 하는 이 말은 헬라어로 푸뉴마 아카사르토스, 더러운 영, 더러운 마음을 의미합니다. 사마리아의 많은 사람들이 이 더러운 영, 더러운 마음에 지배를 당하고 있었다는 거예요.
더러운 영의 지배를 당하면 어떤 현상이 삶에 나타나는지 성경은 분명하게 말하고 있는데요. 그게 바로 성경이 이 사마리아 사람들이 두 유형의 병자들이 많이 나았다고 되어 있잖아요. 그 두 가지 유형의 병이 무엇이었습니까? 중풍병자와 못 걷는 사람이었습니다. 중풍병, 못 걷는 병. 이것은 우리가 일반적으로 말하는 이 병리적인 그런 현상의 병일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방금 더러운 영, 더러운 마음에 지배당하는다라고 하는 그 말씀을 근거한다면 영적인 병인 것을 우리는 짐작할 수 있습니다. 중풍병자와 못 걷는 사람의 특징이 무엇입니까, 여러분? 스스로 아무것도 할 수 없다는 거예요. 사마리아 사람들은 영적인 중풍병, 영적인 못 걷는 병을 앓고 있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사마리아 사람들도요, 여러분, 신앙이 있었어요. 하나님에 대한 신앙이 있었습니다. 그러나 여러 가지 이유와 환경 때문에 그 환경의 지배를 받아서 하나님의 말씀대로 한 걸음도 나아가지 못하는 그런 신앙으로 살아갔다는 거예요. 여러분, 사마리아만 그렇습니까? 오늘을 살아가는 우리도 그렇지 않습니까? 하나님의 말씀이 옳다고 생각하며 다 살아갑니다. 그러나 우리가 경제적인 셈법의 지배를 당하게 되면은요, 말씀대로 사는 것이 너무 어려워집니다. 그리고 우리가 환경의 지배를 받게 되면 여러 가지 이유를 들면서 말씀대로 살지 못합니다. 그리고 몇 번의 실패를 반복하게 되면 패배감이 쌓여서 두려움의 지배를 받게 되죠. 그러면 어떤 시도도 하지 못하는 인생이 되고 맙니다. 또 사람을 두려워하거나 눈치를 보게 되면 소신대로 살지를 못해요. 여러분, 소신이란 말은 참 좋은 말입니다. 소, 바소자에 믿을 신자. 믿음에 따라 살아간다는 뜻인데 그야말로 우리 기독교인들이 믿음에 따라 살아가야 되는 거 아닙니까? 그러나 사람들을 두려워하고 사람들의 눈치를 보면 믿음대로 살아가지 못한다는 거예요. 결국 여러 가지 이유의 환경의 지배를 당해서 그냥 아무것도 하나님 말씀대로 살지 못한다는 거예요.
우리가 살아가는 세상이 사마리아입니다. 그리고 환경과 사람의 지배당해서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가지 못하는 우리가 바로 사마리아 사람인 것이죠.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계획을 능동적으로 이뤄가며 행복하게 살아가는 길은 오직 예수님의 복음을 받아들이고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며 살아가는 것뿐입니다. 빌립에게 복음을 들은 사마리아 사람들은요, 신앙이 회복되었고 영적인 삶의 변화가 일어났습니다. 8절 말씀 보면 사마리아 성은 기쁨으로 가득했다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빌립은 또 한 사람을 만나게 되는데요. 마술사 시몬이었습니다. 시몬이 마술을 하면 사마리아 사람들은 모두 놀라며 하나님의 능력이라고 칭송을 했어요. 마술을 하는데 하나님의 능력이라고 칭송을 했다는 것입니다. 마술로 사마리아 사람을 들었다 놨다 하면서 미혹했던 것이죠. 이 마술을 행하다라고 하는 이 마교라고 하는 단어는요, 마고스라고 하는 단어에서 유래하는데요. 마고스는 점성술, 점치는 것을 말합니다. 이 마고스란 말은 영어로 매직에 해당하는 단어거든요. 여러분, 마술의 기본이 무엇입니까? 눈속임이에요. 눈속임이라고. 시몬은 하나님의 이름으로 점을 치고 사람들의 눈을 속여서 사람들을 지배하려 했던 자가 바로 마술사 시몬이었다는 말입니다. 시몬은 마술로 사마리아 사람들을 가스라이팅 했던 거예요. 11절을 보면 오랫동안 그 마술에 놀랐으므로 그들이 따르더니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사마리아 사람들에게 하나님의 신앙은 점치는 것이 되어버렸고요. 현실을 부정하며 스스로를 속이는 것이 신앙이 되어버렸어요. 사람들이 점치는 이유는 무엇입니까? 미래를 미리 알아서 미래를 자신이 원하는 대로 만들기 위한 것 아닙니까? 신앙도 점치는 것처럼 했다는 소리예요. 점치는 신앙의 본질은 자신이 원하는 대로 환경이 바뀌는 것입니다. 대신 나는 바뀔 필요가 없습니다. 나는 그대로인데 막 세상이 내가 원하는 대로 변하는 거예요. 그게 점치는 행위의 본질 아닙니까? 근데 신앙도 점치는 것처럼 했다는 거예요. 하나님께 열심히 기도하면 어느 순간 마술처럼 막 바뀌는 거예요.
이 얘기를 들으면서 슬쩍슬쩍 우리는 찔립니다. 나는 바뀔 마음이 없고 신앙의 힘으로 성질머리 고약한 남편이 변화되어야 하고, 나는 바뀔 마음이 없고 잔소리하는 아내가 변화되어야 되고, 나는 바뀔 필요 없고 내 뜻에 순종하는 자식으로 변화되어야 하고, 나는 바뀔 마음이 없습니다. 신앙의 힘으로 회사가 변하고 동료가 변합니다. 나는 바뀔 마음이 없습니다. 교회가 변하고 교인들이 변해야 돼요. 이처럼 마술이 되어버린 신앙 때문에 사마리아인들의 신앙은 병들었고 삶도 함께 병자처럼 살았다라고 하는 거예요. 아무것도 하지 못하는 중풍병자. 늘 불평분만을 있는데 자기는 할 게 없어요. 마치 아무것도 하지 않는 중풍병자. 그리고 못 걷는 사람처럼 살았던 것이 사마리아 사람들이었다는 거예요. 그런 사람들에게 이 마술 같은 신앙은 딱 맞는 거예요. 빌립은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으로 사마리아 사람들을 치유했습니다. 그런데 우리는 이 이야기를 읽으면서 이 사람들은 예수님을 만나기 전에, 복음을 믿기 전에 이런 현상이 있었잖아요. 그리고 복음을 믿고 난 다음엔 달라졌잖아요. 근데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으로 시작했는데 마술 같은 신앙으로 신앙생활을 하고 있지는 않냐는 거예요. 나는 변할 생각이 없고 기도하면 뭔가가 변해진 현상을 마주하게 될 것 같은 기대를 하며 살아가고 있는 것은 아니냐는 거예요. 내가 원하는 대로 환경과 상대를 바꾸는 것이 신앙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말씀으로 내가 변화되는 것이 신앙이에요. 그러고 보면 아까 말씀드렸던 마고스, 매직, 이 점치는 것, 자신은 변할 생각이 하나도 없고 오롯이 나를 위해 내가 원하는 환경으로 바뀌길 원한 그런 신앙으로 살았던 사마리아인이 우리가 아닙니까? 그리고 마고스, 마술, 바로 그 눈속임, 적절하게 상대를 속여가며 이익을 얻고 심지어 자기 자신까지 속여가며 합리화하고 그리고 스스로 의롭다고 여기는 이 시몬의 모습이 우리의 모습이 아닙니까?
하나님이 가장 싫어하는 사람은 우리가 잘 아는 대로 자신을 의롭다고 여기는 교만한 사람입니다. 9절 말씀을 보면 시몬이 자신을 어떻게 여겼는지 성경은 말하고 있습니다. 자칭 큰 자라. 자기가 자신을 큰 자라고 여겼던 자가 시몬이었다라고 하는 거예요. 여러분, 이 자칭 큰 자라고 하는 얘기 멀리 멀리 생각하지 마세요. 나는 겸손한데. 아니요. 고집 부리는 사람 자칭 큰 자예요. 내 생각을 바꾸지 않는 사람 자칭 큰 자예요. 결국은 내 뜻대로 끝까지 가는 사람, 그게 자칭 큰 자예요. 시몬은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이 진리인 것을 듣고 세례를 받습니다. 그리고 전심으로 빌립을 따랐다고 성경은 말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시몬이 빌립을 전심으로 따른 이유가 있어요. 우리는 늘 판단이 성급해요. 뒤에 뭐라고 되어 있습니까? 전심으로 따른 이유를 짐작하게 하는 말씀 한번 보세요. 13절. 세례를 받은 후에 전심으로 빌립을 따라다니며, 그 이후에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그 나타나는 표적과 큰 능력을 보고 놀라니라. 시몬의 관심사는요, 표적과 큰 능력이었습니다. 마술사답죠. 말씀으로 삶이 변화되는 것보다 표적과 능력에 관심이 있었던 것입니다. 어쩌면 이렇게 달라지는 것이 없을까? 복음을 믿게 되었는데도 어쩌면 이렇게 안 달라질까? 시몬의 얘기입니까? 우리의 얘기입니다. 예루살렘 교회는 소식을 듣습니다. 빌립을 통해서 사마리아 땅에, 이 가능성이 없었던 사마리아 땅에 복음이 전해졌다는 소식을 듣게 됩니다. 그리고 지금 속히 사마리아의 가장 유능한 사도를 보내서 그들의 성숙한 신앙을 보살펴야 되겠다라고 하는 계획을 갖게 되고 두 명의 사도를 보냅니다. 성경을 보면 베드로와 요한을 보냈다라고 기억하고 있습니다. 베드로와 요한이 사마리아에 도착하자마자 시작한 첫 번째 사역이 세례를 받은 사람이 성령을 받도록 기도하는 거였어요. 성령을 받도록 기도하는 거였어요. 사도행전은 사도들이 왜 성령을 받도록 기도하는 그 사역부터 했는지 부연 설명하고 있습니다. 16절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이는 아직 한 사람에게도 성령 내리신 일이 없고 오직 주 예수의 이름으로 세례만 받을 뿐이더라.
여러분, 우리는 세례의 의미를 다시 한번 짚고 넘어가야 합니다. 그냥 무릎 꿇고 목사님이 손을 얹고 안수하는 게 세례, 그걸로 끝나는 것이 아니고요. 세례의 의미는요, 지금까지 살아온 내 삶이 잘못됐다라고 하는 것을 인정하고 그 모든 죄를 예수 그리스도의 이 가르침, 그 생명의 물로 깨끗하게 씻고 새로운 삶을 살겠다라는 결단의 예식이 세례입니다. 세례를 했지만 세례를 받았는가? 이런 질문을 또 던질 수 있겠죠. 세례 예식은 했는데 세례를 받았는가? 지금까지 내가 살아왔던 삶이 정말로 잘못된 생각이고 잘못된 삶이었구나라고 하는 것을 인정하고 예수님의 말씀으로 살아가고자 회개하고 결단하는 것. 그 세례 예식의 의미라고 하는 거예요. 근데 결단까지는 사마리아 사람들이 다 했어요. 회개까지는 다 했어요. 그런데요, 여전히 자기 욕심과 자기 계획과 환경에 지배받아서 자신을 향한 하나님의 계획을 향해 한 걸음도 나아가지 못하고 있었다는 거예요. 여전히 머리로는 알겠는데 마음이 움직여야 행동으로 옮기잖아요. 마음이 내 삶을 이끌어야 움직이잖아요. 근데 머리는 알았어요. 깨달았는데 삶이 사라지지 않는 거예요. 그래서 두 명의 사도들이 삶을 살게 만들어주는 그 능력의 하나님 성령이 임하도록 기도한 것입니다. 두 사도가 안수함에 성령을 받았다고 17절 성경은 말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안수한다라고 하는 뜻은 손을 얹고 기도한다는 뜻도 있지만요, 굉장히 중요한 의미가 있습니다. 손을 얹고 성숙한 기도를 하고 손을 얹고 예수 그리스도의 심도 깊은 가르침을 전하는 것, 그게 안수예요, 여러분. 안수를 통해 사람들이 성령을 받고 변화되는 것을 보고 시몬은 드디어 본색을 또 드러냅니다. 18, 19절 제가 읽어드릴게요. 시몬이 사도들의 안수로 성령 받는 것을 보고 성령을 받으니 사람들이 변화되고 능동적으로 막 살아가기 시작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걸 딱 보고요, 돈을 들여 이르되 이 권능을 내게도 주어 누구든지 내가 안수하는 사람은 성령을 받게 하여 주소서. 안수를 성령 불러오는 기술로 본 거예요. 안수에서 성령을 이용해서 사람들을 자기 뜻대로 지배할 수 있겠구나 생각을 한 겁니다.
베드로와 요한은 21절 말합니다. 너는 도에 관계가 없구나. 지금 네가 하는 행동은 예수 그리스도 그 복음, 로고스와 아무런 관계가 없다는 거예요. 예수 그리스도의 이 신앙을 내 마음속에 있는 욕심을 실현하는 어떤 과정으로 여긴다면 너는 그리스도와 무관하다는 거예요. 그리고 아까 우리가 처음 말씀 나눈 것처럼 너는 분깃될 것이 없다. 하나님의 자녀로 복 받을 수 없다 라고 말한 겁니다. 그 23절을 우리 읽지는 않았지만 이렇게 말합니다. 내가 보니 너는, 시몬 너는 악독이 가득하며 불의에 매인 바 되었도다. 불의한 마음에 지배받고 있는 것을 정확하게 지적하고 있는 것입니다. 성령을 받고 성령이 내리면 자신을 지배하는 모든 욕심과 환경에서 벗어납니다. 우린 기억합니다. 사도행전 1장 8절 말씀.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리라. 성령이 내리면 권능이 임합니다. 성령을 받으면 권능의 삶을 살게 되는 거예요. 그렇다면 성령이 내린다는 말, 이 내리다, 에피핍토, 내리다라고 하는 말은요, 그냥 말 그대로 내린다는 뜻이 있지만요, 사로잡다라고 하는 뜻이 있습니다. 우리는 뭐에 사로잡혀 살아갑니까? 내 계획, 내 욕심. 우린 또 때로는 걱정과 불안에 사로잡혀 살아갑니다. 우리가 성령에 사로잡혀 살아가야 돼요. 성령이 이끈 대로 발걸음이 가야 돼요. 성령이 이끄는 대로 손이 움직여야 돼요. 성령이 이끄는 대로 말을 해야 돼요. 성령이 이끄는 대로 섬겨야 돼요. 성령이 이끄는 대로 용서하고. 우리 뭐에 사로잡혀 있습니까? 성령을 받다. 이 받다라고 하는 단어는요, 뭐 이렇게 바구니에 받는 그런 생각을 할 수 있겠지만 취하다, 꼭 잡다라는 뜻입니다. 거룩한 마음, 이 하나님의 마음을 꼭 잡고 살아가는 거예요. 우린 뭘 잡고 살아가요? 내 욕심을 꼭 잡고 살아가요. 내 계획을 꼭 잡고 살아가요. 내 경험을 꼭 잡고 살아가고 내 판단을 꼭 잡고 살아가요.
그런데 하나님의 마음을 꼭 잡고 살아가는 것, 그게 성령을 받은 거예요. 우리가 성령에 사로잡혀 살고 성령을 꼭 붙잡고 살아가면 우리는 세상 가운데 하나님의 능력을 증명하며 살아가게 된다는 거예요. 우리가 말씀을 묵상하고 깊이 기도합니다. 사도들이 안수한 것처럼 말씀을 끊임없이 묵상하고 그 말씀에 대해서 깊이 기도하며 하나님이 나를 향한 계획이 무엇인지를 끊임없이 되묻습니다. 그러면 그 말씀이 우리 마음속에 아로 새겨져요. 그러면 우리 안에 성령께서 사랑하는 아들아, 사랑하는 딸아, 네 마음에 새겨진 그 말씀이 지금 너에게 주는 말씀이니 그 말씀대로 살아가라고 해요. 거기서 살아갈 것인가? 아니면 아닙니다. 저에게 더 좋은 계획이 있습니다 라고 한다면 성령은 내리지 못하는 것이고 받지 못한 것이고, 알겠습니다. 제 계획을 내려놓고 제 욕심을 내려놓고 말씀대로 살아가겠습니다 한다면 성령의 권능이 그 삶을 지배하고 능력을 드러내는 것입니다. 우리는 지금까지 사마리아의 신앙, 마술사의 신앙으로 살아왔습니다. 그러나 지금부터 하나님을 믿고, 그냥 믿으면 안 돼요. 확고하게 믿고, 확고하게 믿고 말씀에 순종하며 예수님의 삶을 따라간다면 여러분의 삶 가운데 하나님의 놀라운 계획이 이루어지고 권능의 삶을 살아가게 될 것입니다. 지금까지 우리를 힘들게 했던 모든 욕심과 환경, 지금 걱정, 내일에 대한 두려움, 어떻게 하면 좋을까, 그 생각에 사로잡혀서 힘드신 분 있으십니까? 하나님을 믿으시고 여러분 마음 안에서 성령님께서 주시는 말씀대로 순종하며 나아간다면 여러분은 참된 자유와 복된 삶을 살아가게 될 것입니다. 그런 복된 한 주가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우리는 지배하려 하고 있고 지배당하며 살아가고 있습니다.